주산전야 황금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출근 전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카카오뱅크에 대한 부분, 아, 너무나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많이 했었던 이런 부분에서 아, 충분히 다시 좋아질 수 있어요. 시간에 올랐을 것 같은데 어 올랐잖아 보면 어, 영 점 삼오에 대한 부분 정말 메리츠, 제이피 모간, 서울 진짜 얘네들 왜 매도 거래원이죠, 거래원. 음. 이쪽에서 누가 매도 친 거야 보면. 어 근데 시간에서 다시 올랐잖아 보면. 그래서 백 원, 백 원, 아, 이백 원 이렇게 해서 플러스 영 점 삼오에 대한 모습으로 어, 오만 칠천이백 원에 예, 이렇게 해서 어, 다시 좋아지는 모습, 어, 다시 좋아집니다. 그래서 주가 너무 과도하게 하락했잖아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카카오뱅크 두 달째 이렇게 하락하는 어, 정말 어떤 어, 하지만 이렇게 하락할 때일수록 어, 좋은 기업을 모아간다. 뭐 그런 어떤 생각을 어, 반드시 해야 된다. 다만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죠 보면. 음, 그런 게 또 중요하니까. 자, 요런 어떤 부분에서 자, 캔밀러 형이 얘기했던, 자, 저도 이거 공부하면 형들아 이게 주식 공부하는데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멘탈이 딱 이 철학에 대한 부분이 딱 잡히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보면. 어. 우리는 사업에서 장기간 수익을 올리는 유일한 방법은 대지가 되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날 경영대학에서 가르치는 분산 투자와의 그 밖의 모든 것은 아마도 잘못된 개념이다. 어. 근데 형들아, 그 몰빵 분산 투자가 잘못됐다고 몰빵 투자하다가는 안 됩니다, 형들아. 좀 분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장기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냥 시세를 안 보고 그냥 계속 좋은 기업을 보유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보면. 음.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어, 결국에는 에, 자, 보면 어, 자, 비싼 것, 어, 비싼 것보다는 어, 싼 것을 어, 꾸준히 매입하기 위해서는 다른 어, 투자자들보다 음, 다른 투자자들보다 자, 어, 통찰력에 에, 앞서야 어, 한다. 자, 이런 어떤 얘기는 어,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어, 보면 싼 기업들이 이, 이렇게 나왔으면 이 역발상 투자로 해서 하나의 통찰로 확신이 가지면서 이렇게 모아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싼 것보다 싼 것을 꾸준하게, 우리는 항상 싼 것을 사야죠. 싼 것을. 어, 싼 것을 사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어, 통찰에 대한 부분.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니까 보면 어, 주가 하락할 때는 천천히 좀 모아가는, 주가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은 이제 좀 어, 진정해, 이제 진정할 거야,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나올 것으로. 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옛날에 십만 원 선을 두드리면 진짜 승승장구했었던 우리의 칼뱅이가, 아, 정부, 정부가 공매도 가지고 자꾸만 어 우리 카카오 그룹을 자꾸만 규제하는 바람에 우리가 속상했었던 어, 그런 어떤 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새 상장 첫날에 예, 주가 수준으로 돌아가. 그래서 고점 대비 좀 많이 빠진. 그래서 공매도 투자가 지수 이 공매도 애들 어, 이런 어떤 부분, 이 공매도 우리가 다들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얘들아. 어, 공매도 애들 에, 진짜 싫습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요, 어, 결국에는 음, 증권가에서는 카카오뱅크에 대한 부분 어, 좀 많이 과도하게 좀 하락했었던. 그래서 하락으로 우리가 어, 굉장히 탑, 어, 탑 텐 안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십이 위로 밀리는 이게 다 이게 정부에서 정부는 진짜 반성해야 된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시총 순위가 이렇게 떨어져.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시총이 십 위를 기록하는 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보면요, 어, 다시 한번 자 주가에 있어서 어, 추가적인 하락은 아이고 뭐 너무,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이 공매도들 이게 금융위에서 공매도를 원천적으로 금지해야 되는데 진짜 이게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카카오뱅크는 예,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되자 어, 공매도 투자자의 타겟이 되었던, 그래서 어, 이런 부분 대형주만 공매도 투자가 가능. 카카오뱅크의 공매도 허용 첫날인 이렇게 해서 천육백이십사억 원의 공매도 매물이 나왔던 어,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자 보면 이런 부분이 속상하죠. 그래서 코스피가 급락하는데 안정적인 가치주보다 기업 이바, 어, 어, 기반에 약한 종목들 추가 하락이 더 큰, 그래서 카카오뱅크로 공매도 투자가 몰리는 아, 그런 어떤 부분에서 가계대출을 압박하면 카카오뱅크가 일부 대출 상한의 신규 어, 취급을 중단한다는 아, 그런 어떤 에, 부분이 되는, 에, 이렇게 해서 좀 많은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아, 우리가 좀 어, 어떤 식으로 어, 생각을 해야 되는지, 예, 결국에는 어, 주가의 과도한 하락은 오히려 더 좋은 기업을 모아갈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겠죠. 그래서 주가, 어, 주가를 보다 보면 항상 이 시세를 보다 보면 참 스트레스가 많이 쌓입니다. 보면. 그래서 시세를 좀 덜 보는 게 중요해요. 어차피 장기 투자할 거니까 뭐, 뭐. 어, 그래서 야, 이거, 이거 시세 이게 그러니까 이게 시세가 형들아 어느 순간에 우리가 이 그 보면 음, 예, 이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이 이게 어느 순간에 이 그 시세를 어, 언제나 그, 어, 폰을 갖고 다니잖아요. 보면. 그래서 엠티에스를 깔아놓으면 계속 시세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 차라리 에이치티에스를 컴퓨터에 깔아놓고 그 에이치티에스로만 거래하는 게 이게 낫어요. 뭐, 뭐. 폰이면 맨날 보게 되니까 이게 예, 컨트롤이 이게 잘 안 됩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어, 주봉에 대한 하락에 대한 부분 어, 가도했죠. 어, 가도한 이런 어떤 하락선에서 어, 다시 한번 수급에 대한 부분이 바짝 당겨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예, 보여줄 수 있는 어, 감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이거 이 공매도 애들 진짜 싫어요. 보면 이 공매도 애들이 왜 이렇게 허용을 해갖고 보면 어 그렇게 사거래 일자에 늘어나는 예, 그런 어떤 상황에서, 근데 대선 이슈와 함께 이 공매도 이거 폐지에 대한 부분, 어 이런 어떤 공매도 폐지에 대한 부분이 이거 다시 이렇게 좀 어, 나오고 있는 음, 그런 어떤 모습이 그 된다. 뭐 이렇게 해서 공매도 폐지에 대한 부분이 이, 자, 정치권도 반기는 공매도 개선이냐 폐지냐 투자자 원성. 아, 폐지해야지 법이요. 우리가 지금 정면으로 저거 피해받고 있는데 법이요. 어 그렇게 해서 어 야 보면 좋습니다. 홍준표 공매도 폐지 깜짝 어, 공약. 국민의힘 유력 대선주자 공매도 어, 를 폐지하겠다. 어, 레드준표형이죠. 그래서 주식 공매도 제도를 폐지. 야, 좋습니다. 정말 어떤 이런 어떤 부분 이게 그 천만 표가 되죠. 주식하는 사람 많으니까 뭐. 어, 그렇게 해서 저 좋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공매도 폐지, 홍준표의 개미들 피해 더 커진. 어, 이렇게 해서 공매도 폐지를 주장한 같은 당 어, 홍준표 예비 후보를 향해 실현 가능한 정책 공약 경쟁. 실현 가능합니다, 법이요. 공매도 금지시키면 되지, 법이요. 그렇게 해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여기 여기에서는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어, 주가에 있어서 대반등에 대한 모습, 아, 요런 어떤 부분이 그 충분히 예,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구만, 어, 구만 사천사백 원의 슈팅이 있었죠. 어, 그러면서 어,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어, 다시 재반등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어, 눌려주다가 어, 눌려준 상황에서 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월봉에 대한 부분, 자, 주봉에 대한 부분, 과도한 하락선이죠. 과도한 하락선에서 어, 수급에 대한 부분이 예, 이렇게 세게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예, 보여줄 수 있겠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아, 결국에는 에, 지금 너무 좀 주가가 형들아, 아, 말도 안 되게 하락을 많이 해서 구만 사, 어, 구만 사천사백 원, 와, 이때 진짜 엄청나게 나온, 보면 너무 음, 낙폭과대예요 보면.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 천천히 모아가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굉장히 필요하겠죠 보면. 그래서 어, 결국에 주식을 하는 게 이게 그 감정적으로 이게 행동을 잘 안 해야 됩니다. 보면. 왜 그러냐면 카카오뱅크 기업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주가만 하락하는. 그러니까 주가 하락하면 카카오뱅크 기업이 안 좋은 거냐? 그건 아니죠. 보면 기업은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 주가라는 거는 에, 장기적인 어떤 실적에 따라서 어, 움직이는 것이다. 그런 확신이 있어야죠. 어, 그러면 카카오뱅크가 앞으로 실적 잘 낼 테니까 그럼 주가의 어떤 우상향적인 모습 충분히 장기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